드디어 FA컵 결승입니다.
이 경기를 위해 첼시전까지 포기하면서.
던졌잖아요? 거의 그냥 던졌지.
네. 이 경기를 위해 같이 챔스 가자.
이겨라. 너희가 이겨라 이러면서.
어?
하지만 첼시는 챔스를 못 갔고.
결국에는
트로피가 눈앞이다 얘들아.
이것만 이기면
집중해라.
챔스 진출과 함께 우승컵을 들어올린다고.
좋아 좋아 좋아.
애초에 목표보다 더 좋은 성적으로 시즌을 마무리할 수 있도록.
상대도 4-3-3으로 똑같이 나왔어요.
아까 보니까 사이사이 뜨더라고.
네.
우리를 강팀을 안 보는 거야. 수비적으로 안 간다는 걸 보니까.
이게 맞싸움이 가능하다고 생각을 하는 걸까? 리그 3위를 1부에서 챔스를 진출하는 팀인데?
만만해 봤다는 건데.
압박해야죠. 이거 다시 타이치에 나가네.
오,
상당히, 근데 패스워크가 상당히 좋아요.
좋은데? <clears throat> 아, 좋아.
힐리마스가 뺏어냅니다.
짧아, 짧아.
조금 짧았어.
야, 뭐 이게 그냥 뚫려? 오씨, 뭐 왜 이래?
이거 왜 이러냐, 수비진들.
정신도 안 차리나, 이씨.
심지어 유효 슈팅 3개야 다 유효 슈팅이야, 얘네는.
와우, 씨, 결정력 좋은데?
근데 걷어내고. 아니, 왜 뛰다가 마냐?
이렇게, 아니, 상대 드리블을 왜 이렇게, 저 뭐야?
오, 이상합니다. 왜 이러지?
진정하라고 해야 될 것 같아. 근데 너무 뭐 이렇게, 뭔가 흥분돼 있는 건가, 아니면, 아, 다시 뺏었고,
바디가 사실 냈는데 메리스?
메리슨! 아우, 씨! 아우, 축구들이!
아, 추두리.
오우, 씨.
한 골만 넣자.
아, 진짜.
한 골만 넣자. 뺏어.
무서워. 아니, 붙어.
붙어. 압박해.
깨 부셔, 가서. 왜 기다리고만 있어?
뭐해, 두 명이서 질질 끌려다니기만 하고.
야!
뭐야?
커팅 해냈습니다.
티키타카 아주 그냥 예술이네?
아이고, 골이 또 놓치고.
그래서, 그렇지, 메디슨.
그래서 메디슨 돌파.
좋아. 아! 아!
바디, 바디.
아!
아, 왜 이러냐? 왜 자꾸 뭔가 안 맞지?
진정해, 진정해, 얘들아. 침착하게 해.
조금 템포를 줄입시다.
너무 교체를 슬슬
조금만 더 지켜보죠.
준비해야 되겠다.
아, 메디슨이 다시 교체합니다.
아씨. 아휴, 참.
이러면 그레이냐 올브라이튼이냐인데 그레이를 넣고
그레이가 낫겠지? 응, 그레이가 나아.
위치를 바꿔줍시다.
이거 연장 간다고?
이걸 또 연장을 간다고? FA컵 연장 가는 게 취미인가요? 리버풀 때도 그렇고. 중원 선수도 바꿔줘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제가 아직 한 장밖에 사용 안 했기 때문에 틸레만스랑 최우두리가 체력이 많이 떨어졌는데
폴크랑
폴크를 올립시다.
본미로.
위로 올리고
이러면은 틸레망스도 많이 지쳤다고 하면은 <clears throat> 있나 누가? 아,
폴크를 내리고 투톱 이에아나초를 넣는 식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이해나초? 오케이. 일단 진행을 하다가.
해보죠. 네.
네. 아, 말도 제대로 안 나와.
입이 바짝 마릅니다 지금. 렉을 못 치지?
좋아. 아.
아, 페레이라 태클 좋았는데.
그래서, 아, 이거 그냥 제껴주면 어떡해.
아, 뭔가 리버풀보다 더 어려운 느낌이에요.
맞아.
렉을 못 주네.
뭐, 아니. 자.
좋아, 좋아, 은진이. 네가 해냈어. 가운데 찔러줘. 그렇지, 바디.
그렇지. 됐어. 아, 야, 이거! 아!
아니, 바디, 바디성님.
아, 이거는 왜?
왕을 두 명을 둬서 그래요?
아, 진짜.
왕이 두 명이라 그래?
바꿔.
틸레만스를 빼줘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네. 틸레망스 빼고.
이해나초. 아, 이거 진짜, 씨.
다시.
하나만. 천천히.
그렇다고 뺏기진 말고.
천천히. 그렇지.
좋아, 반스.
아니, 왜 거기서 니들끼리 주고받아.
아!
뭐야? 피르미노도 빠른 것 같아.
와트킨슨. 이거를 프리킥을 준다고.
왜, 아니.
마이크 딘 개새끼야.
와, 씨발, 진짜. 왜 교체 하나 남았지? 아, 잠깐만, 이거. 와, 미치겠네. 얘네 내릴까? 윙을 밑으로 내릴까? 아, 너무 떨어지네? 반수 확 떨어진다.
비대칭으로 가야 될 것 같아 이러면.
아, 비대칭으로 가야 돼.
와, 이거를 이렇게 이악 물고 지겠다고 너희들?
야.
새끼들아.
에이서. 야, 이걸 이렇게 힘들게 간다고?
한 골만 넣자.
굳이?
한 골만. 한 골만. 야, 이거 승부차기를 가?
승부차기네? 1번 키커를 이에나초로. 그 다음에 애슐리 반스를,
하비 반스죠.
아이씨, 바비 반스를 넣고 바디를 마지막에 차게 하고.
하, 씨. 이걸 여기까지 가? 페널티까지 가? 브렌트포드 상대로?
아,
크로스. 막아라, 막아라.
그렇지! 파이팅!
이하나초야, 네가 넣으면은 앞서 나간다. 넣겠지, 그래.
그렇지!
선수들 이렇게 다 이러고 있잖아. 어깨동무하고, 딱 하고, 어?
어깨 동무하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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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다음 누구야? 반스 가자, 반스 가자.
반스, 반스, 반스. 반스, 반스, 반스.
반스. 어!
아직 동률이야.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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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직 동률이야.
그래, 그래.
아직 동률이야. 막 와야지.
아, 누구야?
바디.
바디. 5번 아니었어, 바디?
왜 바디 3번이야?
그렇지. 하나만, 하나만. 와킨스? 하나만 막자. 하나만. 슈마이켈. 아!
막았어, 막았어.
아, 막은 거야? 어, 막은 거구나. 어! 자, 홀크. 홀크, 홀크.
널 믿는다고.
그렇지!
야! 오이, 오이, 진짜!
자, 마지막.
마지막.
자, 막자, 막자, 막자. 아, 제발. 우승컵을 위해서.
바티스트.
그렇지!
마지막 경기 왜 이래, 리버풀. 그렇게
진짜 힘들게 잡았어.
마지막 경기 왜 이래.
아, 고생했어요, 고생했어요. 한 시즌 고생했어.
이거를 씨, 페널티킥을 가.
아우, 진짜 힘들게 이기네, 힘들게 이겨. 그래도
결승전에 올라온 이유가 있었네.
아, 잘하네.
눈물 없이 볼 수 있는.
아, 진짜 힘들게 우승했네. 아.
오케이, 오케이, 위경부.
오.
와.
아. 그래도 우승 타이틀을 하나 따냈네.
진짜 진짜.
어땠어요? 한 시즌 동안. 이게 모든 일정이 끝났어. 1년의 일정이.
약점.
약점.
챔피언십이 약하다.
<laughs> 노팅엄?
노팅엄.
어?
페널티킥 가서 졌죠.
맞아.
이번 결승 브렌트포드 승부차기까지 해서 겨우 이겼죠.
승부차기 가서 그때 악몽이 떠오르나 싶었다 진짜.
아, 진짜 헷갈락하겠다 이거.
역시 챔피언십 왜 강등되면 바로 못 올라오는지, <laughs> 왜 정신 못 차리는지.
헤어나오지 못하는 이유가 있어요. 진짜.
이유가 있어요.
어땠어요? 아, 강팀은 너무 강하고, 네.
강강강.
약팀도 왠지 무서워 보이고, 네.
약간
하부리그도 무서워 보이고,
우리가 약체다.
우리가 약체였다.
그래도 3위 지켜냈고
그거를 이런 팀을 데리고 챔스를 가고 FA컵 우승을 했다. 네, 만족스럽습니다.
이렇게 첫 시즌 목표들을 달성을 하면서 리대남 시즌 1 마무리하도록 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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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시즌엔 좀 더 보강을 잘해서.
잘해서 돈도 받으니까 다음은 챔스
네, 맞아요. 챔스, 네.
하기 전에 시즌 시작하기 전에 저희가 한번 목표를 한번 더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죠.
다시 잡아보고, 네.